안녕하세요. 데일리 삼육오 마스터 운입니다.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. 인연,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다 라는 말이 있죠. 그건 있는 그대로 옷깃만 스친 것 뿐이에요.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연은 오며 가며 인사가 아니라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눈을 맞추며 대화를 나누는 그 시간부터가 시작인거에요. 어떤 인연이 될지는 각자의 몫이에요. 사람을 알고 바르게 대할 줄 아는 사람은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인연이 될 것이고, 그렇지 않은 사람은 내 맘이 아파하는 걸 또 느끼게 될 거예요. 나를 잘 갖추며 준비하는 사람은 주어진 환경을 바르게 분별합니다. 데일리 운님스타일 공유합니다.